10만원대 가성비 호텔 2편 이엘 호텔입니다. 외관은 1편에 보여드린 투아이 호텔보다는 조금 오래된 듯한 느낌입니다. 하지만 1층에 편의점이 있어서 좋았습니다. 여행을 하다 보면 생각보다 편의점 갈 일이 많이 생기거든요. 바로 맞은편에는 정암해변이 있습니다. 호텔 바로 앞 신호등만 건너면 됩니다. 굉장히 가깝죠? 호텔 좌측에는 주유소와 투썸 플레이스도 있습니다. 체크인을 하러 들어가 보겠습니다. 외관과는 다르게 내부는 리모델링 돼서 깔끔한 느낌입니다. 비대면 체크인으로 예약 정보를 키오스크에 입력하면 방 비밀번호가 적혀있는 종이가 나옵니다. 이엘호텔은 특이하게도 통합 안내데스크가 1층이 아닌 7층에 있습니다. 총 7층으로 이루어져 있고 7층이 루프탑 라운지입니다. 한국관광품질 인증을 받은 호텔이라고 써 있습니다. 저희는 6층으로 예약했습니다. 투아이 호텔과 똑같이 디럭스 트윈룸 ocean view로 예약했습니다. 룸 컨디션은 투아이 호텔과 전체적으로 비슷한 느낌입니다. 2019년에 리모델링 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같은 곳에서 인테리어를 한 것 같네요. 이엘 호텔 방이 조금 넓은 것 같습니다. 화장실도 깔끔합니다. 바다뷰를 보기 위해 베란다로 나가보겠습니다. 커튼을 젖히면 정면에 굉장히 와이드한 바다뷰가 펼쳐집니다. 바다뷰만큼은 5성급 호텔 못지않게 좋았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바다뷰는 토아이 호텔보다는 이엘 호텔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체크인을 하고 바로 7층 루프탑으로 올라왔습니다. 이곳이 통합 안내데스크이기도 합니다. 이엘 호텔은 전면이 통유리로 되어 있는 실내 루프탑 라운지입니다. 야외 루프탑이 있기는 한데 이날 비가 온 관계로 막아놨네요. 실내지만 통유리의 정면 바다뷰로 탁 트인 시야가 정말 마음에 듭니다. 이 부분 때문에 야외 루프탑이었던 투아이 호텔보다 이엘 호텔의 만족도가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희는 바다가 전면으로 보이는 창가 테이블 쪽에 자리 잡고 음식을 기다렸습니다. 날씨가 흐렸던 게 아쉬웠지만 와이드한 바다뷰만큼은 최고였습니다. 와인은 4가지 종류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와인마다 알코올 함량, 향기, 산도 등 와인에 대한 설명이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개인 취향에 맞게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와인잔은 카운터 옆에 비치되어 있습니다. 직접 가지고 오셔서 따라 드시면 됩니다.
저희는 레드와인과 화이트 스파클링을 마셨습니다. 무료로 제공되는 와인과 카프레제입니다. 토마토와 치즈도 신선했고 맛도 깔끔했습니다. 드디어 이엘호텔의 시그니처 바베큐 세트가 나왔습니다. 가격은 48,000원입니다. 바베큐 세트를 주문하시면 생맥주를 무제한으로 드실 수 있습니다. 그릴 소세지와 각종 그릴 야채 구이들, 폭립, hot wing, 감자튀김, 기름기 쏙 빠진 바베큐, 그리고 리코타 치즈 샐러드가 있습니다. 소스는 취향에 맞게 세 가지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나씩 먹어보겠습니다. 리코타 치즈 샐러드는 우리가 흔히 먹던 샐러드 맛입니다. 감자튀김은 두툼한 사이즈고 담백하면서 짭조름합니다. 아들 녀석이 감자튀김을 거의 다 먹었네요. 야채도 두툼하고 두 명이서 먹을 수 있는 충분한 양입니다. 그릴 야채는 신선하고 담백해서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폭립은 부드럽고 간도 잘 배어 있었습니다. 메인 메뉴인 바베큐를 분해해 보겠습니다. 바베큐가 뜨겁기 때문에 목장갑도 줬는데 목장갑을 끼고 영상을 찍는 건 이쁘지 않을 것 같아서 꾹 참고 끝까지 살을 발라냈습니다. 목장갑은 꼭 끼세요. 바베큐가 꽂혀있는 스테인레스 통 안에 기름기가 전부 빠져서 느끼하지 않고 굉장히 담백한데 부드럽기까지 합니다. 최고급 호텔 버금가는 루프탑 바다뷰와 무료로 제공되는 와인과 카프레제, 그리고 맛과 양, 퀄리티를 모두 잡은 조식 바베큐 세트 때문입니다. 강원도 양양 여행 계획이 있으시다면 이엘호텔에서 바베큐 세트와 조식을 함께 예약해서 드셔보세요. 이상 10만원대 가성비 숙소 추천 2편 강원도 양양 이엘호텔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콘텐츠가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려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